사회 쪽 가서 몇 명 못 들어갔나 레벨 체크 좀 해줘. 거기 바로 덮어버릴 거야 우리.
오케이. 민트 33레벨이다.
민트 33레벨 오케이. 이거 민트 33레벨이에요. 저기 south 게이트 앞에 내려있대요.
다 내려있어.
저기서 우리 싸우면 돼.
MC도 약간 섞여있어. 못 들어간 애들.
오케이, 못 들어가는 섞여있어. 오케이, 덮으면 되겠다. 여러분 오세요.
우리 이제 south.
여러분 빨리 꼬리 말아.
저기 TFD는 싸움 시작했어요? 아니면 다시 넘으신데?
네, TFD는 싸움 시작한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싸우면 될 듯? 컨텐츠 볼 거면.
거기로 스카우트 뛰었어. 민트.
네. 여러분 내 쪽으로 모여봐. 제키님 어디 쪽이에요?
우리 지금 본대.
저희 south에 위에 있는 광석 쪽이거든요.
Northwest blob 하나 작은 거 들어왔어요.
여러분 나 찾아. 어디서 디마했어요?
Ping west 있어. Ping west 저.
아, 여기 있다. 여러분 디마.
우리 여기 디마 했어?
여러분 west로. 저 찾으세요.
우리 디마 했어?
퍼스로도 우리 뒤
여러분 main road 들어갈 거야.
Ping
옆에 디마.
퍼스롯이랑 너무 겹치는데 이거?
이거 맞아?
West로. 여러분 애들 오고 있대.
민트 ping에서 east로 가고 ping west.
오고 있어.
오케이. 오세요 여러분 west로.
우리랑 뭐 맞나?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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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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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얘네 근데 포지션 존나 안 좋아.
오케이. 얘네 포지션 존나 안 좋대요. 한번 northwest로 walking.
얘네 beetle 있고 이글 있고 알리 없다.
오케이. 여러분 west 대기. 우린 대기. 여러분 push할 거야. 대기. 우린 대기. 대기. 우리 디펜 ready. 대기. Ready ready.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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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가본다.
아,
여러분 west로 앞에 이름 앞에 이름 나 찾아줘. 사웨로 사웨로 사웨로. 여러분 south로 south로 south로.
South east에 그 melee 들어올라 그래.
오케이.
조심.
여러분 저 찾으세요. 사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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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East에 조심.
노스 해피데이 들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노스
민트 south 터졌다.
South로.
해피데이 디마.
한 번 더 디펜 준비. 나 heal up 좀. South로.
노스 해피데이 디마 있어?
대기.
노스에서 내려온다.
대기. 아, 노스.
해피데이.
여러분 노스 쪽에 있다. Northwest로. 대기 대기.
잠깐만 northwest 큰 blob 들어왔어 지금.
오케이. Northwest 큰 blob 오케이.
Northeast 들어온다. 조심해. 해피데이.
여러분 대기. 여러분 north east 볼 준비.
해피데이 들어왔어?
여러분 east 다 같이 3 2
마디게이지 디펜스 같이.
마지기지야, 마지기지. 해피데이 안 돼?
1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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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Nice nice nice. 여러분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왜 나 찾아. 여러분 east로 east로.
커스로시 쟤네 막고 있어.
East로
South에 아직 있어.
민트.
디펜 준비 한 번 더 해. 오케이. South 아직 많대. 여러분 대기. 왜 나 찾아 나 찾아. 여러분 나 찾아 나 찾아.
커스로시 마킹하고 있고 얘네 east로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우리 노스 잔당 좀 잡고 가자.
KLM.
허스로시 south marking하고 있으니까 north로 와. 여러분 노스 여러분
KLM은 반 부서진 것 같아요.
해피데이 해피데이 이거 잡아. 3 2
잘했지. 나 해피데이 콜했어.
잘했어.
1. 여러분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이거 다 잡아줘.
잘했어, 잘했어.
KLM
커스로 19레벨.
해피데이 콜 잘한 것 같아.
됐어. 여러분 저 찾으세요. 저 찾으세요. 이제 south로 그만 캐치해.
얘네 지금 섞여서 싸우고 있어서 힘들 거예요.
우리 mount up 준비. 오케이. 우리 mount up 준비. Mount up.
본드 언어는 내가 대기할게.
민트 23레벨, 커스로 19레벨.
오케이.
여기
보이면.
민트 찾아줘.
ping에서 섞여서 싸우고 있어.
우리 그럼 east로 갈게.
섞여서 싸우고 있어요. East 끝자락에 민트일 거야.
오케이 오케이. 우리 east로 크게 돌게. 이거 섞여 싸워서 애매한데?
아, 근데 완전 섞여 있어. 못 붙을 것 같은데.
졸라
Southwest로 꺾었어요.
섞여 있대요 걔네.
예.
싸 외로 꺾었어 민트가?
예, 서해로 kiting 중.
그럼 여러분 west로 와.
민트 3개, 민트 3개.
민트 3개래요.
Northwest TFD야, TFD.
민트 3개.
오케이. 민트 이거 캐치하자. 여기 내려서. 여기 내려 여러분.
형님이 catch하세요. 크로스로드 catch 중.
이거 제발 이거 못하게 해줘.
<laughs>
카빙.
이거 ping TF.
나는
오케이.
저 TFD인데 길드가 뭐야?
왼 full catch. 퍼스로 치지 말고.
콜 C로 시작하는데?
퍼스로 치지 마.
아, 오케이.
여러분, 이제 마할리카 보러 가자. 우리 지금 저기 제키님 그리핀 엠파이어가 근데 마할리카 쪽이었잖아요, 원래.
노래들 2레벨밖에 안 뜬다 map에.
핑 친다.
여러분 mount.
TFD야 치지 마세요.
TFD 치지 말고 여러분 south east로.
라비는 Q 없어요 지금.
여러분 south east로. East로 east로 east로.
Easy한데 잔당들은. <laughs>